오늘도 온라인 예배에 참여하시는 성도 여러분 모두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드디어 우리 주정부에서 피어스 카운티를 경제활동 재개 이 단계로 허락해 주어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 주일 이십일 일부터 우리 예배당에서 현장 예배가 시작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한국에서 새롭게 생긴 단어 신조어인데요. 예배당에서 드리는 현장 예배가 다음 주부터 교회에서 시작되겠습니다. 우리 예배당에서 이 현장 예배가 시작되어도 이 온라인 예배는 변함없이 계속 진행될 것입니다. 한 가지 변화는 예배 시간 변경이 필요합니다. 교회에서 주일 일, 이, 삼 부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예배 참석 제한 인원 때문에, 인원 제한 때문에 일부 예배를 마치신 후에 십오 분 이내에 모든 성도들이 다 귀가를 하시고, 그래서 다음 예배를 위해 본당을 소독하는 방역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예배 시작 이십 분 전부터 그 다음 예배 참석하시는 성도들이 예배당에 입당을 하시는데 체크인하는 데스크에 오셔서 방문자 등록표를 제출하시면서 체온 검사를 받으시기 때문에 각 예배관 한 시간의 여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 부는 여덟 시, 이 부 영어 예배는 열 시, 삼 부 예배는 열두 시로 이렇게 시간 변경이 불가피하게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주일부터 일 부 예배는 여덟 시, 그리고 삼 부 예배는 열두 시에 온라인 예배 드려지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교회에서 우편으로 보내드린 주보를 통해 보셨겠지만 현장 예배 참석은 당분간은 주일 예배만 등록 교인 중심으로 사전 예약제입니다. 면역력이 낮으신 분들과 고위험군으로 분류되는 기저질환을 가지신 성도 여러분께서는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를 계속 드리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또 안전을 위해서 주일 일부 예배는 육십 세 이상의 시니어 예배로 정했습니다. 육십 세 이하의 교우들과 학부형들께서는 이 부 영어 예배나 삼 부 예배로 참석 신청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현장 예배에 참석하실 분들은 매주 화요일 교회 카톡이나 여러분 그 주보의 안내지에 적혀있는 그 전화번호로 전화로 신청을 하시면 목요일까지 등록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교회 현장 예배에 참석하실 수 있는 번호표를 받으신 교우들 가운데서도 토요일 저녁까지 컨디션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생기시면 주일 현장 예배 오지 마시고 교회에 연락하셔서 그 번호표를 대기자에게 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외출 금지령이 해제가 되고 오프닝이 이 단계가 되어서 교회에 다시 모여 예배도 드릴 수 있게 되고 식당에 가서 식사도 할 수 있고 미용실에 가서 헤어컷도 할 수 있게 되니까 그동안 십이 주간 동안 갇혀 지내던 사람들이 숨통이 트인 것처럼 자유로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교회 문, 가게 문이 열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당에 다시 모일 때 우리의 마음의 문이 열리고 하늘의 문이 열려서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느끼는 그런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늘 문이 열려서 하늘로부터 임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이 현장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이나 온라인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이나 우리 모든 예배자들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과 가정, 우리 공동체에 이 하나님의 생수의 강물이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기를 사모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프닝이 이 단계로 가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십니다. 그 교회는 현장 예배를 언제 시작합니까? 자녀들을 위한 이세 교육부는 어떻게 합니까? 공립학교가 개학할 때까지 교회는 어린이들과 청소년 예배를 계속 온라인으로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 코로나 백신은 언제쯤 개발될까요? 경제 회복이 빠르게 진행될까요? 우리 사람은 하루 앞을 모릅니다. 오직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만 미래를 아십니다. 우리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의 예측을 듣고 그것을 참고, 참고로 삼습니다. 오프닝으로 경제활동이 재개가 되면 코로나 감염이 늘어날 것이라고 공중보건 전문가들이 염려하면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서로 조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오월달 마지막 주간에 그 Memorial Day 주말에 미국 전역에서 외출 금지령에 피곤을, 피곤함을 느껴왔던 많은 사람들이 야외로 나가 휴일을 즐기면서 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무시하는 그런 장면이 뉴스를 통해 널리 알려지더니 그 주말에 감염된 사람들이 이 차 감염, 삼 차 감염이 발생하면서 이제 미국의 이십 개 주에서 다시 코로나 감염자 숫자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주 전부터 인종차별 규탄 시위가 전국적으로 일어나면서 전문가들은 시위에 참여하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감염이 확산될 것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그 시위가 일어난 초기에 일부 지역에서 방화와 상점 약탈이 발생해서 내셔널 가드, 우리 주지사들이 동원할 수 있는 그 주 방위군들이 출동 명령이 내렸는데, 시위 진압 작전을 수행한 그 주 방위군 소속 군인들 가운데도 코로나 감염자가 발생했습니다.
미국의 행정수도, 연방수도 워싱턴 디씨에서 백악관 주변을 지키는 그런 근무에 동원되었던 우리 주방위군 군인들 중에 감염자가 발생했고, 여기 서북미 지역에서도 시애틀에 출동했던 주방위군 군인들 중에 감염자가 발생해서 우리 교우 중에 한 분도 그 주방위군 출동 명령에 시애틀에 나가서 근무하다가 돌아오는데 그 부대원 중에 감염자가 생겨서 우리 이 교우께서도 가정으로 돌아가지 못하시고 가족들의 안전을 위해서 이 주간 호텔에서 지금 자가 격리 중에 계십니다. 미국은 코로나 팬데믹과 오랜 세월 지속되어 왔던 이 인종차별의 문제가 한꺼번에 터지면서 정말 설상가상의 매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유엔 사무총장은 이 팬데믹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됨으로 말미암아 여러 지역에서 몇 개월 안에 심각한 수준의 식량 부족 현상이 예측된다고, 영어로 Famines of Biblical Proportion, 성경에 기록된 수준의 그런 엄청난 기근이 세계 여러 지역에서 발생할 것이 예상된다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와 선진국이라도 신속한 대응을 해서 식량 공급이 열악한 지역의 기근을 막아야 한다고 몇 주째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 분야에서는 이 팬데믹의 영향으로 이천이십 년 이월에 recession, 불경기가 공식적으로 시작되었다고 며칠 전에 통계가 발표되었는데, 그 통계가 발표되는 날도 그렇고 지금 현재 지난 약 한 달간 미국 증권 시장의 이 지수가 평균적으로 점진적 상승세에 있습니다. 통계는 recession, 불경기라고 얘기하는데 증권 시장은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점진적인 약간의 상승세가 지속되는 그런 증권 시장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재선을 위해서 어떻게 해서라도 경제를 회복시켜 보려고 경제활동 재개를 각 주의 주지사들에게 막 강요하면서 푸시를 하고 있는데, 아마 경제 부양책을, 경기 부양책을 총동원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스타벅스는 코로나 백신이 나오기까지는 사람들의 활동이 많은 제약을 받을 것이라고 십팔 개월 안에 미국 전국의 본사 직영 카페 사백 개의 문을 닫고 모든 스타벅스 매장 안에서 테이블을 없애고 테이크아웃만 하는, 픽업만 하는 그런 카페로 바꾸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전문가들의 예측을 우리는 참고로 하지만 그 누구도 확실하게 내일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루 앞을 알 수 없고 오직 하늘의 하나님만 아시기 때문에 오늘 성경 본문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현대인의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오늘이나 내일 어떤 도시에 가서 한 해 동안 장사하여 돈을 벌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여, 내 말을 들어보십시오. 여러분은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안개에 지나지 않습니다. 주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겠다고 말해야 할 여러분이 도리어 허영에 들떠 자랑만 하고 있으니 그런 것은 다 악한 일입니다. 오직 주님께서 허락하셔야만 우리가 살 수도 있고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도 할 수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내가 세운 장래 계획을 자신감 있게 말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 자세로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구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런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삶의 자세는 매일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에 청종하고 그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고네요. 주님 예수 팔 내미사 내 손 잡아 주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신 소명 이루소서. 예기치 못했던 일들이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사회적, 국가적 또는 세계적인 스케일로 그렇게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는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빛을 비춰주시고 갈 길을 보여주시기를 구하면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의 강물이, 생수의 강물이 매일 새롭게 나의 삶에, 우리 가정, 자녀들의 삶에 흘러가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보았던 그 생수의 강물이 흘러가는 그 환상에 에스겔 사십칠 절, 칠 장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성소의 문지방에서 그 예배의 자리에서 흘러나온 생수의 강물이 가는 곳마다 모든 죽었던 것이 되살아나게 되는 놀라운 치유와 이 회복의 축복의 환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되도록 그냥 버려질 진펄과 개펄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진펄과 개펄도 한때는 물이 들어와 젖은 땅입니다. 계속 생수의 강물이 흘러와 그것을 덮였다면 살아났을 터인데 한두 번은 물에 젖었지만 더 이상 생수의 강물이 흘러 덮지 못하니까 소금 땅이 되어 버린다고 말씀하십니다.
팬데믹으로 닥친 이 위기에 다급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다가 경제활동이 재개되고 상황이 조금 나아진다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아니 된다고 지난주일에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졌을 때는 하나님을 찾다가 숨통이 트인다고 하나님을 잊은 채 옛생활로 돌아가 버린다면 한때는 물에 젖었지만 더 이상 생수가 흘러오지 않아서 소금 땅이 되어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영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의 일상이 일시적으로 중단되는 이런 엄청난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전 세계 대부분의 교회들이 회중 예배로 모이질 못하고 한동안 예배당 문을 닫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또는 인터넷으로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인류 역사의 이 초유의 비상사태를 우리 모두가 겪도록 하셨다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제부터 하나님께서는 어떤 예배를 드리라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한 목자 되신 주님과 매일 동행하면서 우리의 삶과 가정에 그분의 임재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이 생수의 강물이 매일 새롭게 우리의 영혼을 덮어주시도록 과거에 은혜 체험했던 시절을 회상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은 젖었었으나 이제 더 이상 생수가 흘러오지 않고 생수가 끊어져서 소금 땅이 되어버리는 게 아니라 매일 생수의 강물이 내 영혼, 우리 가정, 우리 교회를 덮어주기를 사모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생수의 강물이 흘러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전문가도 내일을 보장할 수 없는 이 불확실함의 시대에 필요한 자세는 매일 선한 목자 되신 주님과 동행하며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면서 그 주님의 임재로부터 흘러 임하는 생수의 강물이 매일 새롭게 내 영혼, 우리 가정에 흘러 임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의 삶과 가정에 이 생수의 강물, 은혜의 강물이 매일 새롭게 흘러감을 막는 영적인 장애물을 제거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게 해라. 영어 성경에 보니까 see to it that no one misses the grace of God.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고 놓쳐버리는 자가 없도록 그렇게 주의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에 놓쳐버리는 사람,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생기지 않으려면 쓴 뿌리가 자라나지 않게 해야 한다고 하십니다. 무엇이 우리 영혼의 쓴 뿌리입니까?
마음에 원망과 원한을 품고 있으면, 마음의 원망과 원한을 떨쳐버리지 아니하면 그것이 우리 영혼의 쓴뿌리가 되어버립니다. 섭섭한 마음, 상처를 받고 피해를 입은 후에 그 원망의 마음을 내려놓지 않으면 이 쓴뿌리가 우리 영혼에서 자라나게 되고 우리의 영혼만 병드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에서 자라난 이 원망과 원한의 쓴뿌리 때문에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의 영혼까지도 더럽혀진다고 경고하십니다. 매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은혜를 부어주시길 원하시는데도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자비와 긍휼에 그 은혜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마음에 원망과 원한을 품으면, 미움을 품으면, 용서하기를 거부하는 마음을 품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는 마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삶에 매일 하나님의 은혜가 새롭게, 생수의 강물이 매일 새롭게 흘러 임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반드시 용서하는 마음 자세를 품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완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 허물과 허물과 실수가 많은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 용서받아야 할 필요가 있고 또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형제를 하루에 일곱 번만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라. 외출 금지령 기간 동안에 많은 분들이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시면서 어떤 분들은 깊은 대화를 통해 서로를 더 잘 이해하게 되고 오랫동안 쌓여있던 문제가 해결된 그런 가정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많은 가정들이 함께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서로 갈등이 더 심해진 그런 가정도 있는데, 그 이유는 각자 자기 중심적인 마음으로 내 입장에서 서로를 평가하고 판단하니까 실수가 많고 허물이 많은 사람들이 때로는 부주의하여서 본의 아니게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받으면서 서로 신경질 부리고 짜증을 내고 섭섭한 마음 가운데 충돌하면서 가정에서 갈등의 골이 더 깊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행복한 가정의 비결은 용서입니다. 실수가 많고 허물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기에 그런 가정의 사랑의 열쇠는 용서입니다. 우리의 삶에 매일 하나님께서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시길 원하시는데 그 은혜의 흐름을 가로막는 장애물은 용서하기를 거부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너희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그렇게 똑같이 해주신다. 우리가 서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비유, 임금님께 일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은 신하는 자기 동료에게 푼돈 빚 빨리 갚으라고 윽박지르면 안 된다는 그 말씀도 이 동일한 원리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서로 용서하는 마음을 품고 살아라. 용서하며 살아야 하나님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용서해 주실 것이라. 용서하며 살아야 하나님의 그 은혜의 강물이 너의 삶 가운데 막힘없이 흘러 임하느니라. 용서하기를 거부하는 마음, 원한과 원망을 풀지 않으면 영혼의 쓴뿌리가 자라나고 주위에 많은 사람의 영혼을 이 더럽힌다는 히브리서 십이 장의 경고의 말씀은 요즘 미국과 전 세계를 흔들고 있는 인종차별 문제의 해결의 열쇠이기도 합니다. 인종차별의 죄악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내 이웃을 존중하기를 거부하는 마귀가 심어주는 거짓말을 따르는 것입니다. 자신의 인종이나 민족이 우월하다는 이 교만함의 거짓말을, 그걸 믿고 또 다른 인종, 다른 민족에 대한 편견이나 비하하는 이 거짓된 생각을 받아들여서 인종을 차별하는 이 불의함이 오랫동안 미국에선 사백 년 이상 지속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은 이런 인종차별의 불의함에 대항하여 싸우되 비폭력주의를 주창했습니다. 인종차별 때문에 수많은 흑인들이 린칭을 당하고 집단 폭행을 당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었는데 어떻게 비폭력주의를 내세우냐고. 흑인들, 인사들 가운데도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을 반대한 그런 인물도 있었습니다. 말콤 엑스 같은 인물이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데 불로 불을 끌 수 없고 불을 끄려면 물이 필요한 것처럼 편견과 차별, 미움의 불을 끄려면 하나님의 사랑의 불, 폭포수와 같은 홍수물과 같은 하나님의 사랑의 물이 흘러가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종차별의 불의함을 이 사회에서 퇴치하고 변화시키려면 분노와 원한, 미움을 품은 사람은 갈등과 충돌만 유발합니다. 편견으로 차별하는 이 문화와 제도를, 그런 문화와 제도에 아무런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는, 도리어 그런 문화와 제도를 좋아하는 주류 사회의 기득권층과 원한과 미움을 품은 인종차별 반대자가 만나면 불과 불이 만난 것처럼 서로 갈등과 충돌만 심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한과 미움을 내려놓고 용서하는 마음을 품은 사람, 내가 인종차별을 경험한 피해자이면서도 용서하는 마음으로 행하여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의 강물이, 그 생수의 강물이 매일 새롭게 내 영혼에 흘러 공급함을 경험하는 흑인과 소수민족 이민자들이 하나님께서는 이 인종차별 문화를 변화시키시고 죄인들을 회개하게 하시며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여 화목해 되는 이런 놀라운 복음의 역사에 이렇게 용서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매일매일 새롭게 공급받는 흑인들과 우리 소수민족 이민자들을 그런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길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화목해하는 복음의 역사에 쓰임 받으려면 용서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게 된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를 정리하겠습니다. 그 어떤 전문가도 내일을 보장할 수 없는 이 불확실함의 시대에 우리는 매일 선한 목자 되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야 합니다. 그 주님의 임재로부터 우리의 영혼에, 우리 가정에 이 생수의 강물이 매일 새롭게 흘러 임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진펄과 개펄이 소금 땅이 된다고 했는데 그 생명수의 강물이 옛날에 흘렀던 경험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새롭게 내 영혼에 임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런 생수의 강물이 우리 영혼에 흘러가는 것을 가로막는 영적인 장애물을 제거해야 하는데 용서하는 마음 자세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원망과 원한의 쓴뿌리가 자라나면 우리의 영혼을 더럽히고 다른 사람들의 영혼까지도 더럽혀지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놓쳐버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우리 영혼에 막힘없이 흘러가려면 원한과 미움을 용서하지 못하는 이런 섭섭한 마음을 내려놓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용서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매일매일 새롭게 임하여 우리가 비록 인종차별을 경험했던 피해자일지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인종차별의 이 죄악이 퇴치되고 이 사회가, 이 문화가 바뀌는 그런 놀라운 변화의 역사, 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와 회개하며 서로 용서하며 용서를 구하며 화해하며 화목해 되는 그 놀라운 역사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매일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의 임재로부터 이 생수의 강물이 새롭게 내 영혼, 우리 가정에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늘에 불을 내려 주옵소서. 두 번째로 하나님, 용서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섭섭한 마음, 이 원망의 마음 다 떨쳐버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삶에 흘러가는 것을 가로막는 이 원망과 원한의 쓴뿌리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행할 때 생수의 강물이 막힘없이 나의 삶, 우리 가정에 흘러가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